안녕하십니까, 뉴스입니다. 삼성전자가 5세대 통신 모뎀 시장 공략을 강화하고 나섰습니다. 세계 최초 5G 이동통신 서비스의 상용화에 맞춰 이를 지원하는 통신 모뎀, 무선 주파수 송수신용 칩, 전력 공급 변조칩으로 구성된 5G 솔루션의 본격적인 양산을 시작했는데 시장을 공략하기 위해 올해 기술 경쟁력도 더욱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BMW 코리아가 작년 주행 중 잇단 화재 사고 대응 차원에서 실시 중인 배기가스 재순환장치 리콜 이행률이 90%를 넘어섰습니다. 최근 5년간 결함 자동차 리콜 이행률이 80%인 점을 고려하면 이례적으로는 빠른 속도인데 이로써 불타는 BMW 사태도 일단락할 것으로 보입니다.